자, <clears throat> 이제 현대소설 파트로 넘어갑니다. 돌다리부터 시작해서 쭉쭉 보자. 나와라. 음, 페이지는 백오십구 페이지를 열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돌다리 대표적인 작품이고요. 참고로 이 돌다리라는 작품도 우리 과거에 수능이나 이런 수특 연계 작품으로 많이 선정되었던 작품들 중에 하나야. 음, 뭐랄까. 답부터 말하자면 이 작품은 그 아버지와 아들의 갈등 양상을 통해서 이 전통사회의 가치가 무너지고 물질만능주의로 변해가는 이런 세태에 대한 비판 얘기를 한 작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어, 잠깐만요. 선생님 여기서 일단 전제 줄거리를 좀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어디 갔니? 어, 여기 안 나오네. 이런. 음. 자, 그냥 선생님이 그냥 핵심 줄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구조가 복잡하진 않거든요. 음. 자, 어, 작품의 등장인물은 꼭 세 명만, 세 명만 보시, 딱 세 명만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창섭이라는, 아, 창섭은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고요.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아들인 창섭, 아들, 이렇게 세 인물이 등장하는 작품인데요. 우리가 핵심으로 봐야 될 건 어머니는 약간 보조적 인물일 뿐이고요. 이 아버지와 이 창섭 간의 양상을 좀 잘 보는 게 중요한데요. 이 두 분은 현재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이고요. 창섭이는 도시에서 의사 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게 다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모님이 열심히 농사 지어가지고 어, 아들내미 공부시켜가지고 의사까지 만들어놨고, 이제 아들은 도시에 나가서 이제 의사 생활을 하고 있는 중인데, 자, 아, 아들이 이제 의사 일을 하면서 이제 뭔가 뭐랄까 사업을 확장할 계획을 하나 세우게 됩니다. 아, 지금 우리 회- 의, 우리 그 병원에 의, 환자들은 계속해서 물밀듯 들어오는데 공간이 없으니까 손님을 다 받아주지 못하고요. 그리고 또 분명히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도 방법이 없거든. 그러다가 맞은편에 있는 건물을 싸게 내놓는다는 소식을 들어. 어? 그러면 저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 딱 해가지고 지금 현재보단 사이즈도 한 두세 배 많이 키워놓고 손님들도 많이 받을 수 있으면 대박 이득을 얻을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런데 문제는 언제나 그거지. 돈이지. 음. 근데 돈이 없으니까 아버지한테 이제 가볼까 한번 생각을 하는데, 이때 이, 그렇다고 창섭이 무슨 아버지 등골 빼먹는 그 <laughs> 등골 브레이커는 아닙니다. 본인도 스스로 생각한 거예요. 어, 이제 엄연히 나도 큰 돈을 벌고 있고, 이럴 거면 두 분 부모님도 이제 힘들게 농사 그만 지으시고 이제 도시로 올라와서 아들이 차려드리는 밥상 받으면서 편안하게 살면 서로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이 마지막 땅들을 정리해서 이제 도시로 올라와가지고 건물을 사면 분명히 이득은 확정돼 있으니까 그걸 설득하기 위해서 아버지한테 내려갔을 때의 상태부터 시작하는 거야. 아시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는 장면은 음, 내려와가지고 아버, 아버지는 또 오, 웬일, 무슨 일로 왔냐 했더니 이제 자세한 얘기는 이따 하도록 하고 하면서 딱 내려갔는데 참고로 그 타이밍에 아버지가 뭘 하고 계셨냐면 돌다리를 수, 수선하고 계셨어. 근데 이 돌다리는 생각해봐. 지금 이건 나름대로 산업화와 도시화가 이제 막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이제 근대화되고 있는 상황이거든. 자, 근대화 사회에서 보통 다리는 뭘로 지어? 철교 같은 걸로 짓죠. 그쵸? 그리고 아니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새, 신식 건물, 그치? 근대식으로, 그치? 근대식으로 짓겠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돌다리를 고치는 얘기가 나와. 그리고 그 돌다리를 고치기 위해서 아버지가 동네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돌인데 그냥 돌도 아닐 거 아니야. 그 거대한 상판을 옮겨야 되는 거니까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랑 마을 사람들 다 끌어모아가지고 영차 영차 하면서 고치고 있는 중이고요. 참고로 그때 어머니는 이 아버지가 이제 사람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일을 시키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뭐 밥도 주고, 그치? 간식도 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밥 차리고 있는 중인, 중인 타이밍에 딱 창섭이가 들어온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고 나서 아버지가 인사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다가 어, 아들 왔나? 그래, 집에 가서 보자 해? 하면서 아버지는 하던 일을 잠깐 손 놓고 이제 아들 따라 온 거고, 이제 아버지랑 어머니랑 이제 얘기를 이제 다 같이 세 명이서 하고 있는 그 장면부터 작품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딱 여기부터 보셔도 괜찮아요. 어, 여기부터 보도록 합시다. 아버지는 아들의 뒤를 쫓아 이내 개울에서 들어왔다. 아들은, 의사인 아들은 마치 환자에게 치료 방법을 이르듯 냉정히 차근차근히 이야기를 시작하였다. 자, 일단은 이런 장면에서도 마찬가지야. 지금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는 논조가 어떤 느낌이라고? 마치 환자를 대하는 것처럼 냉정하게, 그쵸? 냉정하게. 그리고 이걸 다른 말로 이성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지? A라는 논리, 논리 흐름에 따라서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이런 투자를 통하면 이런 이득을 얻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내용이 이런 거라는 거야. 외아들인 자기가 부모님을 진작 모시지 못한 것이 잘못인 것. 한 집에 모이려면 자기가 병원을 벌이는 것보다는 부모님이 농토를 버리시고 서울로 올라오는 것이 더 순리인 것. 순리라는 말을 썼어요. 뭐예요? 아들은 합리성을 추구합니다. 그쵸? 이성적으로 더 맞는 것들을 따지고 있다는 거야. 합리성을 추구하고. 그런데 병원은 나날이 환자가 늘어가나 입원실이 부족되어 오는 환자의 삼분의 일밖에 수용을 못하는 것. 지금 시국에 큰 건물을 새로 짓기란 거의 불가능한 일인 것. 마침 교통 편한 자리에 삼 층 양옥이 하나 난 것. 인쇄소였던 집인데 전체가 콘트리, 콘크리트, 아, <laughs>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방화와 방공으로 가치가 충분한 것.
삼 층은 살림집과 직공들의 합숙실로 꾸미었던 것이라 입원실로 변장하기 용이한 것. 각 층에 수도와 가스조차 다 들어와 있는 것. 그러면서도 가격은 염한, 염하다는 건 싸다는 뜻이야. 가격은 저렴한 것. 저렴하긴 하나 삼만 이천 원이라 어, 지금의 병원을 팔면 일만 오천만 원쯤 받겠지만 그것은 새 집을 고치는 데와 수술실의 기계를 완비하는 데 다 들어갈 것이니 집값 삼만 이천 원은 따로 있어야 할 것. 시골에 땅을 둔 데야 일 년에 고작 삼천 원의 실리가 떨어질지 말지 하지만 땅을 팔아다가 병원만 확정해 놓으면 적어도 일 년에 만 원 하나씩은 이익을 뽑을 수 있을 자신이 있다는 것. 지금 계속해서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실리가 떨어질지 만다. 뭘 따지고 있어? 또 실리를 따지고 있죠. 음, 실리를 추구하는 거야. 그럼 얘들아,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창섭의 이 논조를 가만히 따라가 보면 창섭이 추구하는 건 합리성과 실리, 즉 근대적 가치관이라는 거를 음, 느낄 수 있죠. 어떻게 해야 이득이 되고 어떻게 해야 그치, 계산적으로 살 수 있는지를 아, 계산하면서 살아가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볼 수 있고 또 돈만 있으면 땅은 이 다음에라도 서울 가까이라도 얼마든지 좋은 땅으로 살 수 있다는 것. 그쵸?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아버지랑 충돌하는 장면이라 따로 좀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섭인 아들의 땅에 대한 인식. 땅에 대한 인식은 뭐인 거야? 얼마든지 가치로 환산될 수 있는, 그치? 금전적 가치를 지닌 대상으로 인식된다는 거. 이거 중요한 거야. 어, 아들에게 있어서 땅이라고 하는 공간은 금전적 가치를 지닌 대상이라는 거지. 사면 되잖아요. 그죠? 나중에 돈 벌어서 사면 되잖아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 아버지는 아들의 의견을 끝까지 잠잠히 들었어. 그리곤 점심이나 먹어라. 나도 좀 생각 좀 해봐야 대답하겠다. 하고는 개울로 다시 나갔습니다. 개울로 왜 나갔다고요? 돌다리 고치러요? 음. 떨어졌던 다리돌을 올려놓고 놓고야 들어와 그도 점심상을 받았다. 점심을 자시면서였다. 자신다는 건 드신다는 얘기죠. 아이 원 요즘 사람들은 힘도 줄었나 봐. 그 다리 처음 놀 적에 내가 어려서 봤는데 불과 연하문이서 거들던 돌인데 장정 수십 명이 한나절 씨름을 해. 그치? 옛날에 한 대여섯 명으로도 충분히 어, 으쌰 해가지고 들어 올렸는데 지금은 열 명이 모여도 이걸 드러내지 못한다는 얘기야. 확실히 다르죠. 음. 나무 다리가 있는데 그거 왜 고치시나요? 너도 그런 소리를 하는구나. 나무가 돌만하든? 넌 그 다리에서 고기 잡던 생각도 안 나니? 서울로 공부 갈 때 그 다리 건너서 떠나던 생각 안 나니? 시체 사람들은, 여기서 시체는 그 dead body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요즘이란 뜻입니다. 시체는 요즘 스타일이란 뜻이에요. 오케이? 요즘 사람들은 모두 인정이라는 게 사람한테만 쓰는 건 줄 알더라. 그건 뭐예요? 지금 이번에는 누가 누구한테 말하고 있어? 아버지가 아들에게 얘기하고 있어. 그럼 우리는 여기서 또 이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따져봐야겠지. 아버지는 지금 인정이라는 건 사람한테만 쓰는 것이 아니다. 그쵸? 뭘 써야 된다? 자연물에도 인정을 써야 된다. 사랑의 정을 들여야 된다. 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일단은 딱 보자마자 충돌 난 거 보이시죠? 그죠? 어, 자, 근대적 가치관에서 자연을 사랑합시다. 이런 얘기가 통하니? 그럴 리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이득이 날까만 계산하거든. 근데 아버지는 자연에도 어, 인정을 갖춰야 된대. 어, 내 할아버지 산 할아버지 산소의 상돌도 그 다리로 건너다 모셨고 내가 천자 끼고 천자문 말하는 거야. 그 글 읽으면서 댕겼어. 네 어머니도 그 다리로 가마 타고 우리 집에 왔단 말이야. 나 죽거든 그 다리로 건너다 보더라. 나는 서울 갈 생각 없다. 음, 그래요. 네? 천금이 쏟아진데도 난 땅은 못 팔겠다. 내 아버님께서 손수 이렇게 놓으시는 걸 내 눈으로 본 밭이고 또 내 할아버님께서 손수 피땀 흘려 모으신 돈으로 막 마신 돈들이야. 돈 있다고 어디가 느르지논 같은 게 있고 독시장밭 같은 걸 사. 어, 여기서 말하는 느르지논 독시장밭이라고 하는 건 그 땅의 이름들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근데 참고로 이제 나중에 알려지겠지만 이 그 창섭이의 아버지가 일군 논이 사랑과 정성이 많이 들어간 땅일 거야. 그치? 그래서 지력도 보존하려고 뭐 거름도 잘 때때 맞춰 잘 주고 땅도 잘 일구고 돌도 잘 골라낸 그런 훌륭한 땅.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느르지논 독시장 밭 이런 식으로 어떤 주변 지명을 따서 유명해진 그런 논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뭐예요? 아버지는 음... 자, 결국 이 아버지는 아버지를 왜 또 쓰고 있지 나는? 그치? 아버지는 어 합리성과 실리랑 상관 실리랑 상관없이 어 땅이라고 하는 것을 아, 그 밑에 쓰자. 이렇게 쓰자. 여기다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파란 펜으로 대비시켜 드릴게요. 자, 아버지에 대해 아버지 이 땅에 대한 인식은 그 무엇도 금전적으로 환산될 수 없는, 환산이 불가능한 뭔가 어, 우리의 고유한 가치를 지닌 전통적 가치관을 지닌 대상으로 인식되고 있지. 자, 그래서 요 단어와 요 단어가 또 대립되는 쌍으로 등장하는 거 보이실 거예요. 너무 중요해서 자꾸 파란색만 쓰고 있는데 이 작품의 핵심은 이거고 이것만 파악하면 게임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조하는 겁니다. 자, 계속 이제 나머지는 쭉쭉 읽으면 됩니다. 가자. 느르지 눈 독에선 느티나무는 할아버지께서 심으신 거고 저 사랑마당의 은행나무는 아버님께서 심으신 거다. 그 나무 밑에를 설 때마다 난 그 어른들 동상이나 다름없이 경건한 마음이 솟아 우러러보곤 한다. 땅이란 건 어떻게 일시 이해를 따져 사고팔고 하느냐? 뭐요? 뭐요? 땅은 이 이해를 따져 사고파는 게 아니라고요. 그쵸? 그럼 이건 뭐예요? 이 아들의 의견에 대해서 뭐 하는 거야? 아들에 대한 비판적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땅을 돈으로만 여기면 안 된다. 금전적으로 환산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지. 땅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에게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땅 없어 봐라. 집이 어디 있으면 나라가 어디인 줄 아니? 땅이란 천지만물의 근거야. 돈이 있다고 땅이 뭔지도 모르고 욕심만 내면서 쪽, 욕심만 내서 문서 쪽으로 사 모으기만 하는, 모으기는 모으기, 음, 모으기만 하는 사람들, 돈놀이처럼 별리만 생각하고 지 조상들과 그 땅과 어떤 인연이라는 건 도시 생각지도 않고 헌신짝 버리듯 하는 사람들, 다 내 눈에 괴이한 사람들로밖에 보이지 않더라. 자, 이렇게 땅을 금전적으로 환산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모습은 괴이하다 라고 생각을 한대요. 음, 같이 충돌 났던 거 맞습니다. 음, 할 말 없습니다. 네가 누구 덕으로 오늘 의사가 됐니? 내 덕인 줄 아니? 내가 땅 없이 뭘로? 밭에가 절하고 논에가 절해야 쓴다. 자고로 하늘 하늘 하나 하늘의 덕이 땅을 통하지 않고는 사람한테 미치는 줄 아니? 땅을 파는 건 그게 하늘을 파는 것과 마찬가지야. 땅이야 뭐, 땅이야말로 뭐야? 모든 세상의 근본이다. 음. 땅을 세상의 근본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땅을 밟고 다니니까 땅을 우습게들 여기지. 땅처럼 은과, 그치? 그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음. 그렇게 궁한 게 어디 있어? 하늘은 차라리 못 믿을 때도 많어. 그러나 힘들이는 사람에게 힘들이는 만큼 땅은 반드시 후한 보답을 주시는 거다. 세상에 흔해 빠진 지주들, 땅은 자기들한테나 맡겨버리고 소작인 떡하니 도화지에 가서 앉아서 소출은 팔아다가 도화지에 낭비해 모두 모아서 도화지에 낭비해버리고 땅 가꾸는데 단 이런 돈을 벌벌 떨고 말이야. 응? 땅으로 살며 땅에 야박한 놈은 자식으로 치면 후레자식이야. 땅이 말을 할 줄 알아봐라. 배가 고픈 땅이 얼마나 많을 테냐. 이? 해마다 걷어만 가고 땅은 자갈밭이지 않테니 하나? 두기 떠나가니 떠나가니 아나? 거름 한번 제대로 넣어봤나? 정 급하게 돼서 자기니 우는 소리를 해야. 요즘 너희 신이들이 주사침 놓는 것처럼 애꿎은 금비만 갖다 털어놨지. 신식비료, 그치? 화학비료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땅을 훌대를 하고는 이제 죽어서 땅에 묻어서 어디로도 갈 텐구. 창섭은 입이 얼어버렸다. 손만 부볐다. 자기의 생각은 너무나 자기 본이었다는 것을 대뜸 깨달았다. 땅에는 이해를 초월한 일종 종교적 신념을 가진 아버지에게 아들의 이단적 계획이 용납될 리 만무였다. 아버지는 상을 물리고도 상을 치우고 나서도 말을 계속합니다. 너로서는 어떤 수단을 쓰든지 병원부터 확장하라는 게 과히 엉뚱한 욕심은 아닌 줄도 안다. 그러나 욕심을 부려서는 못 쓰는 거다. 의술은 예로부터 인술이라 하지 않니 매실, 매살, 매살을 순탄하게 진실되게 하라. 네가 가업을 이어나가지 않는다고 상하지 않겠다. 넌 너로서 발전한 길을 열었고 그게 또 몰이지배의 악업이 아니라 활인하는 인술이구나. 몰이지배는 다른 사람을 해치는 사람들, 깡패들. 활인은 사람을 살리는 일이잖아. 그치? 누군가를 해치는 일이 아니라 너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으니 나도 인정한다. 내가 어떻게 불평을 말하니. 다만 삼, 사대 집안에서 공들여 일으켜놓은 논 전장을 남의 손에 맡기게 되는 것이, 저는 밭전자죠. 장은 논일 겁니다. 어, 논과 밭을 남의 손에 내맡기게 되는 게 저 애석한 심사가 없달 수는 없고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는, 자, 아버지의 심리를 잘 따라와야 돼. 첫 번째, 아들의 직업에 대해서는 뭐 하고 있어요? 긍정하고 있습니다. 그쵸? 뭐라고 했었냐면 할인하는 기술이라고 했어. 하지만 그 아들의 직업에 대한 동시에 뭐도 있는 거야? 아, 부정이라는 말은 좀 오버스럽고 아쉬움도 있는 거죠. 아쉬움이라고 하는 건 뭐 때문에? 이 전장이라고 표현된, 그쵸? 땅을 다른 사람한테 넘겨야 된다고 표현을 하잖아. 지금 여기 우리가 보는 지문에 안 나오지만 참고로 우리 아버지가 땅을 팔 건데 그 땅을 누구한테 팔 거냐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 왜냐면 내가 평생 동안 이 땅을 지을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나중에 그런 말씀도 하셔, 중간에. 그 이 지역에서 오케이? 성실한 농군에게 팔 계획을 이미 다 세우고 계셔. 이 땅을 정말 이 땅의 가치를 알아보는 그런 지역인들이 있거든. 근데 이 친구들이 참고로 문제는 돈이 많진 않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무슨 생각까지 해? 그래, 음, 돈을 다 못 주더라도 내가 싸게라도 내놓을 테니 너는 이 땅의 가치를 아는 친구니까 내가 파, 너한테 팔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돈을 금전적 가치로 환산시키는 분이 아니라고. 분명히 더 준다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고 심지어 자기 아들도 원하겠지만 나는 이 땅을 정말로 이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 이에게 팔려고 합니다. 그런 얘기가 되게 나와요. 자, 그러면서 어, 그 땅은 소중한 것이다라고 말을 하셨고요. 정리합니다. 저, 자식의 젊은, 참고로 여기서 여기서 빠졌는데 여기서 빠진 게 있는데 어머니는 참고로 아들의 말을 듣고 싶어합니다. 아버지한테 살짝 설득도 해요. 여보, 우리 아들내미가 저렇게까지 한다는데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응? 그리고 나도 이 지게차를 <laughs> 좀 그만 좀 하고, 그죠? 아, 어머니도 아버지 따라서 열심히 항상 일하셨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어머니는 아들이랑 같이 가고 싶어 하시는데 아버지가 워낙 완강하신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어머니 역시 아이고, 너희 아버지 속을 누가 말리냐 하면서 이제 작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자식의 젊은 욕망은 다 못 들어주는 게 애비된 마음으로서도 섭섭하다. 그러나 이 늙은이한테도 그만한 신념쯤은 지켜오는 게 있다는 걸 무시하지 말아다오. 그럼 여기서 이 신념이라는 단어, 음, 신념이라고 하는 게 뭘 말하는 거야? 어, 땅은 금전적 가치로 환산되는 것이 아닌 훌륭한 우리의 전통이다. 이게 신념이죠. 음. 아버지는 다시 일어나 담배를 피우며 다리 고치는 데로 나갔다. 옆에 앉았던 어머니는 두 눈에 눈물을 주르르 흘렸다. 에휴, 너희 아버지가 여간 고집이시냐. 아니요. 아버지가 어떤 어른이신 건 오늘 제가 더 잘 알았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훌륭한 인물입니다. 자, 근데 이 갈등의 결과가, 그치? 갈등의 결과가 어떻게 드러나고 있어? 아버지도 뭐하고 있어? 아쉬워하고 있죠? 음. 분명히 아버지도, 그러니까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갈등의 결과가 파국으로 치닫는 그런 쪽이 절대 아니라는 거야. 그치? 아버지도 아쉬워하지만 아버지는 동시에 신념을 지키고 싶어 하시는 거고, 아들은 그러한 아버지의 태도를 바라보면서 뭐라고 해? 인정하고 있어. 그치? 그럼 무슨 말을 했어? 훌륭한 사람이라고. 어, 훌륭함을 얘기하고 있지. 아버지의 가치관을 수용하고 있는 거야. 받아들이는 거야. 수용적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치? 신념에 대한, 아버지의 신념에 대한 수용, 이해. 조심해야 돼. 알겠지? 음. 그러나 창섭도 코어리가 찌르르 하였다. 자기의 계획하고 온 일이 실패한 것쯤은 차라리 당연하게 생각됐고 아버지와 자기와의 세계가 격리되는 일종의 결별의 심사를 체험하는 때문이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요거 때문이야. 여기서 무슨 말을 했어? 결별의 심사라고 표현하지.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지. 이제 그러한 신념은, 근데 정작 자기 자신은 자신은 그런 것이 용납이 된다, 안 된다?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아버지의 훌륭함은 알겠는데 그게 나보고 하라는 건 못하겠다는 거지. 그럼 되게 뭐랄까? 모순적 심리야, 그쵸? 모순적 감정이야. 그리고 이런 감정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올 법하지요. 당연히요. 그죠? 이중적 감정이니까요. 상대방을 이해했고 상대방을 받아들이지만 그렇다고 그걸 내가 내 스스로 완벽하게 이해하느냐는 그거 못하겠어. 그냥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세계관이 있는 것이고 나는 나의 세계관이 있는 거야. 즉 단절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치? 음, 체크 잘 해놓으시고요. 자, 결별의 심사를 체험했어. 아들은 아버지가 고쳐놓은 돌다리를 건너 저녁차를 타러 가버렸어. 이제 뭐, 그치, 아들은 역시 합리적인 인물이야. 그쵸? 여기서 더 이상 있을 이유, 있어야 될 이유는 없다고 판단했으니까 집에 가는 거죠. 동구 밖으로 사라지는 아들의 뒷모양을 지키고 섰을 때 아버지의 마음도 정말 임종에서 유언이나 하고 난 것처럼 외롭고 한편 불안스러운 심사조차 설레었다. 여기서 설렌다는 게 정말로 두근두근하는 그 설렘은 아닌 건 알겠지? 뭔가 찌릿하는 마음이 있어 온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겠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보는 돌다리라는 지문의 일부였습니다. 됐죠? 음. 자, 여러분들 보조자료를 보시면 그래서 돌다리에 두 개의 챕터가 있을 겁니다. 음, 일단 기본적으로 음, 돌다리와 관련된 이 제목 자체가 돌다리니까 돌다리의 상징적 의미를 파악하라는 뭐 그런 내용이 담겨 있기도 하고요. 인물의 심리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차원에서 심리성을 파악하는 양상도 나와 있는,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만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이렇게 생긴 페이지 있지? 십팔 번 돌다리. 음, 백칠십오 페이지로 표현된 부분이 있을 거야. 요거 지금 읽은 건 아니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다른 부분들을 조금 읽어만 보시면 돼. 선생님이 앞부분에 뭐 배경 이야기로 설명해드린 부분이 백칠십칠 페이지 정도까지 나와 있을 거야, 아마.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봐봐. 백칠십팔 페이지를 넘어가면 아버지는 아들의 뒤를 쫓아 이내 개울에서 들어왔다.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 보이지? 오케이? 우리 지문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이해가 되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중간에 우리가 아는 부분 외에 다른 부분들이 더 나와 있을 거예요. 그쵸? 어, 뭐 이 땅을 어떻게 할 건지 뭐 그런 식의 얘기들도 건너집에 뭐 용문이한테 팔나 뭐 이런 식의 얘기 나와 있을 거야. 그죠? 그것도 한 번씩 읽어보세요. 오케이? 음, 다 읽어버리고. 자, 그런 다음 바로 제삼 인간형으로 넘어갈까요? 네, 가봅시다. 잠깐만 좀 끊어갈까? 제삼 인간형.